아유, 옷이 많이 구겨졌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옷이 많이 구겨졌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어서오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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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네, 우한폐렴 조심하세요. 진짜 여러분들 요즘 핫한데 그거 조심하세요. 진짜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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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를 루피로 착각했어요? 아, 그런 사람들 진짜 많아요. 루비를 루피로 착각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루비는 지금 쳇바퀴 타고 있어요. 좀 전까지 쳇바퀴 위에서 멍 때리고 있는 거 봤는데 지금은 또 모르겠네요. 지금 뭐 하고 있나? 잠깐 볼게요. 루비가 지금 자고 있을 것 같은데. 불편한 사람 있었냐고요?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방송을 좀 킨 건데 그분들을 위한 영상을 지금 만들어 드리려고 생방송을 킨 거예요. 아, 루비 지금 자고 있네. 여기 보이세요? 어딨지? 여기. 여기 자고 있죠? 여기 루비. 지금 실시간이에요. 여기 루비 실시간. 지금 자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고슴도치 끼임 영상 불편하다고 하신 분들 혹시 생방송 들어오셨나요? 한 분이라도 오셨으면 좋겠는데. 한 분이라도 오셨나요? 액정필름 불편해요? <laughs> 네, 이거 불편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액정필름. 네. 아, 이거 한 분이라도 오셨으면 좋겠는데. 있어요? 어디, 어디?
왜 불편한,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제가 이 영상을 솔직히 이렇게 불편하신 분들이 많을 줄 몰랐거든요. 근데 이게 왜 불편한 이유가 뭐냐면, 그죠. 귀엽기만 하죠. 귀엽기만 하는데 그 와중에 불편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왜 불편하냐면, 이제 끼어 있었잖아요, 루비가. 이렇게 끼어 있었어요. 보시면은, 잠깐만요. 이거 어딨지? 어? 아, 이거 화면이 왜 이렇게 밝게 나와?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자, 루비가 이렇게 끼어 있었어요. 그죠? 루비가 이렇게 끼어 있었어요. 루비가 이렇게 끼어 있었는데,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제가 이걸, 그러니까 끼어 있는데 왜 도와주지 않고 보고만 있냐를 걱정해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러이러해서 저러저러해서 내가 직접 못 꺼내주고 루비가 직접 나올 수 있게 기다렸다. 저는 이 정도 설명하면 다 이해해 주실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불편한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게 조회수가 올라가면서, 아, 이거 불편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냐면, 뭐가 불편한 거냐? 자, 그건 알겠다. 가시가 세워서 몸이 부풀어지면서 못 나오니까 못 꺼내주는 거 알겠다. 그럼 장갑을 끼면 되는 거 아니냐? 하늘님 2,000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장갑을 끼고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도 있었고, 그리고 가장 많이 있었던 일이 요거 침대를 이렇게 살짝 뭐 1, 2cm만 이렇게 밀어주면 얘가 나오기 쉽지 않겠냐. 네. 그걸로 상당히 많이 불편하셨어요. 왜 침대 안 밀어주고 유튜브각 잡으려고 하냐, 이거 학대다, 이건 학대다, 막 이런 댓글들이 진짜 많았어요. 제가 댓글들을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어떤 댓글들이 있었냐면 제가 실제로 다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침대를 당겨주지 학대하네, 동물 학대다 구치한다 바이. 이분 가세요 제발 좀. 네, 제발 가세요. 이런 분은 지금이 아니어도 언젠가는 구치할 사람들이니까 지금 가시면 돼요. 예, 전혀 아쉽지 않으니까. 자, 여기 보시면 또 뭐예요? 스스로 못 나오면 계속 그대로 놔둘 거란 얘기잖아요. 엄연히 동물 학대구만 뭘. 예, 그래서 제가 댓글 달았어요. 아예 못 나올 정도로 심각한 수준이 아니었어요. 예, 이게 확실히 고슴도치 키우시는 분이면 알겠지만 고슴도치가 구석에 좀 구석, 좀 어두운 곳 이렇게 들어가는 일이 진짜 흔해요.
진짜 흔해요. 그래가지고 또 하우스에서만 키운다면 모르겠는데 루비는 어렸을 때부터 방목형으로 자랐어요. 방목형으로 자라가지고 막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가끔씩 문을 열어놓는데 이번에 저희 겨울철에 원래 문을 잠가놓는데 이 사건이 일어난 날은 문을 제가 실수로 열어놓고 일을 하러 가가지고, 아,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큰 방에 있었죠. 아니 저기 작은 방에, 제 작업실에 있다가 가니까 이제 이 상태로 발견이 된 거였는데, 솔직히 이 상황이 엄청 심각한 상황이 아니에요. 고슴도치 키우신 분은 진짜 알겠는데 아실 거예요. 솔직히 이거 루비가 스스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왜냐면 혼자 들어갔어요. 들어가기도 혼자 들어갔으니까 나오는 것도 혼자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여기 보시면 여기 발 보이시죠? 발 낀 거. 여기 낀 거 보이시죠? 이거. 지금 이렇게 끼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침대를 민다? 루비가 과연 무사할까요? 에? <laughs> 루비가 무사할까요? 이게 지금? 여기서 얘를 건들면은 보시면은, 예, 제가 이걸 뒤로 이거 박스로 막고 있죠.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이런 습성이 있는 동물을 키우는데 그럼 이런 구석은 막아놔야 되는 게 정상 아니냐? 그러면서 이제 안 좋은 말 쓰신 분이 있으셨는데, 이 박스 보이시면 딱 이 공간을 막기 위해 제가 제작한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딱 크기가 알맞게? 네, 이 공간을 막기 위해서 만든 박스예요. 그래서 항상 여기다 이렇게 막아놨는데 왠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날은 이게 이렇게 좀 들어가 있었어요, 안쪽으로. 이게 루비가 절대 루비가 밀어서 이걸 쑤셔 넣을 수 있는 그 압력이 아니에요. 이거 꽉 맞게 만든 거라서 루비가 밀 수 절대 없어요. 근데 이게 아마 제 생각에 제삐가 밀지 않았나 지금 의심이 되는데, 어쨌든 루비가 이만큼 들어갈 수 있게 공간이 생겨버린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루비가 더 안쪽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제가 한 손으로는 박스를 잡고 조금 조금씩 밀어주고 있었어요. 네, 밀어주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요게 이제 침대가 <laughs> 자, 침대가 이걸 안 민다고, 이걸 침대를 안 밀어줬다고 겁나 이제 하는 거예요. 봐봐요. 또 댓글 보여드릴게요. 댓글 봐봐요. 침대를 밀면 되잖아. 학대 맞네. 이게 왜 학대가 아니라고 갖은 변명을 하시죠? 진심으로 생각했으면 영상을 찍어 올릴 생각을 못하지. 이거 1번에 대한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지금 이 상황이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이 상황이. 고슴도치 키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러한 상황이 진짜 흔해 빠진 상황이에요. 진짜로. 흔해 빠진 상황. 진짜.
그래서 저는 절대로 이게 제가 진짜 심각하고 루비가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였으면 제가 당연히 영상 찍어 안 올렸겠죠. 당연히. 당연히. 2번 찍었다면 어떻게 해 안 되냐고 도움을 청하거나 해결책이라도 알려달라고 했겠지. 도움을 청하거나 해결책? 아유, 정말 이거는 솔직히 제가 루비를 지금까지 키워오면서 루비를 제가 구출 경험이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상당히 많고, 제가 방금도 얘기했던 것처럼 심각한 상황이라고 절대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도움을 청하거나 해결책을 구할 이유가 없었어요. 왜냐? 루비가 스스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상황이었으니까. 그래서 전혀 이유가 없었어요. 그리고 3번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해도 본인 몸이 껴서 고통받는데 누가 영상 찍고 있다고 한 번이라 생각, 아, 내가, 이거죠. 내가 껴있는데, 내가 껴서 고통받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나를 영상 찍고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을까? 장담하건대 1도 그런 생각 안 했겠지. 그래서 학대라는 거다. 근데 안 했어요. 그런 생각을 왜 해요 도대체? 당연히 이건 심각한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또 정말 흔한 상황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생각 안 했죠. 이 정도로 이렇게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할 정도였으면 당연히 영상 안 찍고 얘를 구출하려고 노력을 했겠죠. 알겠죠? 자, 그리고 자, 이분도 이렇게 달았어요. 고슴도치는 화나 있는 상태고 답답해 뒤지기 일보 직전인데 이걸 귀엽다고 찍어서 올린 건 동물학대 아닌가? 그리고 침대 1cm만 움직이면 나오게끔한 각 유튜브각 뽑으려고 찍은 걸로밖에 안 보임. 그래서 제가 에휴 달았어요. 그래서 비난하는 글에는 하트 안 주네요. 그래서 유튜브 오래 하시겠어요? 본인이 고슴도치였으면 좋다고 영상 올리는 주인 보고 스트레스 받아 죽으셨을 것 같은데 비난하는 글에 제가 하트를 달아줄 의무가 있나요? 예? 아니, 제가 좋은 글에 하트를 달아주고 제가 좋은 댓글에 답글을 달아주기도 벅찬데 이런 안 좋은 댓글에 제가 하트를 달아줄 의무가 있을까요? 제가? <laughs> 하트를 제가 왜 달아줘야 되죠? 이런 안 좋은 말에? 싫어요가 있었다면 전 싫어요도 안 눌렀어요. 심지어 보세요. 전 싫어요도 누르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뭐 또, 뭐 되게 많았는데 잠시만요. 좀 찾아볼게요. 잠시만요. 되게 많았는데. 진짜, 아우, 진짜 생각보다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잠시만요.
여러분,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보세요. 죄송한데 나무떼기, 근데 뭔 말인지 몰랐어. 나무떼기가 이걸 말하는 거야. 나무떼기. 이 나무떼기를 말하는 건데, 죄송한데 나무떼기를 좀 밀어 공간 확보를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해서 저는 이건 비난도 아니고 별로 이상하게 저를 안 좋게 말한 건 아니어서 당연히 하트 눌러드리고 댓글도 달았어요. 네, 그것이 조금 힘든 상황이었어요. 네, 라고 달았어요. 근데 갑자기 층간소음이라고 하시는데 다른 사람은 침대 없는 줄 아나요? 그거 몇 센치만 옮기면 구할 수 있는 걸 그냥 영상 남기고 싶었다고 하세요. 앞부분 주저리 주저리 이유 설명하지 마시고. 여러분, 자, 층간소음 이걸 왜 얘기하냐면 제가 하도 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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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길래 제가 이 영상에 고정 댓글을 달았어요. 두 번 침대를 옮길 수 없는 이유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첫 번째, 새벽 2시 반이었고 침대가 너무 무거워서 침대를 옮긴다면은 층간소음으로 힘들었을 거다. 첫 번째, 루비가 이렇게 끼어있기 때문에 침대를 옮기면 루비가 다칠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 이유를 올렸는데 사람들은, 이 불편러 분들께서는 이 두 번째 이유는 신경 안 쓰고 첫 번째 이유, 제가 층간소음이라고 한 그 부분을 물고 늘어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솔직히 층간소음도 드립이었어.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이 영상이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드립을 친 거예요. 1번은 층간소음 드립을. 진짜 이유는 2번이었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그리고 아예 대놓고 욕을 쓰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아, 이거 여기 있네. 이걸 여기 있네. 봐봐요. 님 말씀은 저 좁은 틈 빠져나올 건드리면 오히려 몸집이 부풀어져서 더 못 나올 수 있어서 손 못 대는 거다. 유튜브 각 뽑으려는 게 아니다. 라면서 고슴도치 생각해주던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아이고 잘못 눌렀어. 그렇게 좁고, 아무튼 그렇게 좁고 그런 습성을 가진 동물을 키운다면은 이런 구석은 막아야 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댓글을 다신 건데, 아까 제가 설명했죠? 이 박스? 이 박스는 정말 이 틈을 막기 위해 만든 박스라고? 이 틈을 막기 위해? 당연히 막아놨었죠. 당연히. 당연히 막아놨지. <laughs> 이거 진짜 이 상황에서 침대 옮겨봐요. 이거 발이 이렇게 껴있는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침대 그냥 옮기면은. 여러분 손가락이 여기 껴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껴있는 상태에서 침대 여기 옮긴다 생각해보세요. 이건 사실 껴있다기보다 이 살짝 밑에 틈이 있어요. 틈이. 이 틈 밑으로 발이 살짝 들어간 건데 여기서 이 무거운 침대를 옮긴다고 생각해봐. 이거 발이 어떻게 되겠어. 아작나겠지. 정말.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 불편러들. 자, 각 잡기는 침대 움직여주면 끝날 것을 합리화는 진짜 어이가 없죠? <laughs> 어이가 없죠, 어이가. 저 오군단 사령부요. 이거 봐, 이것도 이해, 전 이 댓글 자체가 이해가 안 가요. 이해가 안 가네. 건들면 몸이 커지고 위험하면 요리 장갑을 끼던가 침대를 밀던가. 요리 장갑을 어떻게 끼고 얘를 합니까? 고슴도치 안 키워보셨죠? 이 케이트님, 고슴도치 안 키워보셨죠? 요리 장갑 끼고 지금 몸이 부풀어서 얘가 못 나온다는데 요리 장갑 끼고 꺼내라고 하는 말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진짜로. 진짜 말이 안 되는 말이에요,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진짜로. 아무리 소음이 그래도 침대에 조금만 쓱 옮겨지면 되지 않나? 엄청 꽉 낀 것도 아니고. 아, 예. 조금만 쓱 옮겨는 게 안 돼요. 침대 저게 진짜 무거워요, 진짜로. 여러분, 내가 이따 지금 보여드릴까요? 침대 얼마나 무거운지? 여러분 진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진짜 침대가 얼마나 무거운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침대를 그냥 쓱 살짝만 움직이면 된다? 그게 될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침대를 집에서 사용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쓰는 침대가 모두 이거 박스. 아, 버퍼링 걸리나? 여러분 버퍼링 걸려요 혹시? 아, 여기만 버퍼링 걸리네. 아, 버퍼링 걸리면 안 돼. 이거 중요한 순간인데. 아, 잠깐만. 버퍼링 걸리네. 자. 이거 버퍼링 걸려. 지금도 버퍼링 걸리나요? 지금도 버퍼링 걸리나요?
지금 풀렸죠? 지금 풀린 것 같은데? 아, 저기만 가면 버퍼링 걸리네? 아무튼 침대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버퍼 때문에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침대를 진짜 제가 있는 힘껏, 그러니까 보세요. 보여드릴 수가 없네. 제가 한 손은 이걸 잡고 있죠. 한 손은 루비가 못 나가게 이렇게 막고 있고, 그럼 한 손으로 얘를 침대를 밀어야 되는데 진짜 안 밀려요. 진짜로. 진짜 안 밀려. 진짜로. 이거 불편한 분들 이걸 못 믿는다고 하시면은 솔직히 할 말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 불편을 여기 제 집에 데리고 와가지고 밀어보세요 할 수도 없는 거고, 진짜 안 밀려요 이거. 왜냐면 이거 침대만 있는 게 아니고 위에 매트도 있지. 그 다음에 침대가 이게 뭐라 그래, 이거 침대대 이게 좀 커요. 무겁고. 그리고 이 밑에 사물함 형식으로 돼 있는 침대고 사물함 안에 물건이 가득 차 있어요. 정말 무거워요 진짜로. 알겠죠? <laughs> 자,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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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여기 또 있어. 아, 불쌍하다. 보는 내내 가슴이 아프네. 카메라 찍기 전에 침대 밀고 꺼내주면 다음날에 이웃집에라도 사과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저게 고슴도치가 아니라 실제 아기라고 생각을 해봐요. 카메라 들이밀 수 있는지. 편집자의 별명이 어이없고 웃음. 그리고 편집자 아니고 제가 편집해요. 편집자 없어요 저는. 예. 그래가지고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지금 이 고슴 루비가 끼인 상황이 그렇게까지 심각한 상황이 아니었어요. 정말 고슴도치 이야기는 흔하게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었고 충분히 루비 혼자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침대를 밀면은 알죠? 루비가 다쳤어요. 네, 이거 보이시죠? 이거 낀 거 발? 네. 아, 이거 진짜 악플이 어우 장난 아니더라고 진짜로. 이게 아, 나 보여드리고 싶은 댓글 있는데 그게 어디인지 모르겠네. 캡처 떠놓고 막 저장해놓은 게 아니어가지고.
그러니까 크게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 다 불편한 거, 침대를 밀면 되지 않느냐. 두 번째 불편한 거, 왜 보고만 있고 영상이냐. 그리고 세 번째 불편한 거, 뭐였지? 아, 크게 이 두 가지? 크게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진짜. 버퍼링 걸려요? 잠깐만. 왜 이렇게 불편한 사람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아이고, 제삐. 이거 제삐가 왔네, 갑자기. 제삐가 왔네요. 제삐야. 여러분, 여러분. 이게, 아이고, 버퍼링 걸리나? 이게 진짜 왜 이렇게 불편한 게 많으신지 모르겠어요. 버퍼링이 많이 걸리나? 아무튼 간에 <laughs> 진짜 왜 그러세요, 다들? 왜 이렇게 불편한 게 많으셔? 응? 버퍼링 걸리신 분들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시겠어요? 왜 이렇게 다들 불편하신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이거는 진짜. <laughs> 그리고 또 뭐 있었더라? 생각나는 게 없네. 지금 되게 많았는데 지금 막 생각나는 게 없네요. 진짜 이상한 댓글 많았는데. 루비 잠시만요. 루비도 지금 뭐 하고 있지? 자고 있나? 하...
네, 맞아요. 루비가 못 빠져나온 상황이면은 영상 안 찍었죠. 근데 루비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게. 고슴도치 키워보시면 아시겠는데 그 정도 틈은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네, 제삐는 족제비과의 페럿이에요. 페럿. 그래가지고 악플에 웬만하면 제가 대응을 안 하거든요. 웬만하면은. 근데 조금 신경 거슬리는 댓글에는 제가 답글을 좀 달긴 해요. 근데 참, 아, 불편러님 계세요? 불편러분님? 네, 불편러 이거 영상을 보고 불편하셨다면은 이 영상, 지금 생방송 영상 앞에 부분 좀 봐주세요. 네. 루비 잠시만요. 아, 제가 보여주고 싶은 댓글 찾았어요. 제가 보여주고 싶었던 댓글 찾았어요. 자, 제가 왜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봤대요. 먹힐 것 같냐? 꺼내, 야, 말 같지도 않은 변명을 하고 있어. 모두가 응, 그래, 귀엽구나. 그렇구나, 귀엽네. 라고 자기 귀여운 거 봤다고 만족하고 그냥 그딴 식으로 넘어갈 줄 아냐? 어? 어, 이, 어? 하트 골라서 주는 거 봐라. 역겹네. 짝이 없네. 이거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인지 참, 이게 진짜. 그래서 제가 댓글 달았어요. 웬만 댓글 안 나는데, 싫은 소리에 제가 하트를 눌러줄 의무는 없잖아요. 그렇게 불편하시면 제 영상을 안 보시는 것을 정중하게 부탁드릴게요. 세상 불편하신 분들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네요. 진짜로. 진짜로. 왜 그래요, 진짜? 네? 왜 그래? 아무튼 이 생방송은 그 악플러들 혹시나 보고 싶으시면은 보라고 남겨둘 거고. 아유, 정말 참 그래요. 그쵸? 저 댓글 삭제는 웬만하면 안 하고 있어요. 진짜 웬만하면 댓글 삭제는 잘 안 해요. 왜냐면 댓글 삭제하잖아요? 그럼 왜 댓글 삭제했냐고 더 달려들어요. 진짜로. 선플도 많아. 물론 선플 많죠. 선플 많아요. 선플 많은데 몇 개 악플이라기보단 불편하신 분들이 좀 그 불편함을 좀 해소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고슴도치 끼임 영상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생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충분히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불편하신 분들이 조금 편했으면 좋겠고, 이 영상에도 불편하다는 댓글을 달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런 댓글에 제가 대응을 안 할 거고요. 충분히 조금 제가 설명을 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생방송은, 이 불편을 위한 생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잠깐 이거 끊었다가 제삐랑 루비 살짝 좀 보여드릴게요. 제삐랑 루비 보여주는 생방송을 다시 킬게요. 한 30분 정도만 다시 킬게요. 알았죠? 요거는 이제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생방송으로 올려놓기 위한 영상이라서 여기서 끊고 다시 킬게요. 잠시만 이따 다시 와주세요.